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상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은 예수님에 대한 당시 총독 빌라도의 신문과 최종 사형 판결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앞서 나온 27장 1절과 2절 말씀과 그 내용상 연결되어 있는데요. 앞서 나오는 말씀을 보면 유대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정죄하여 사형에 처하기로 의결을 했지만 로마 식민지 아래에 있는 그들에게는 지금 사형 판결권과 집행권이 없었기에 그 로마가 파견한 총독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스승을 팔아넘긴 것에 대한 자책감으로 자살을 하게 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빌라도 총독 앞에 서서 신문을 당하게 된 것이죠.
빌라도가 오늘 본문과 같은 질문을 한 것은 아마도 예수님을 그에게 넘겨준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고소를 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들은 아마도 종교적인 이유만으로는 예수를 사형시킬 수 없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예수를 로마에 대한 반역을 꾀하는 자로 몰아서 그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유대인의 왕으로 자처한다고 하면서 정치적인 죄목을 뒤집어 씌워서 고소를 한 겁니다. 실제로 당시 유대인에게 있어서 메시아는 그 다윗의 후손으로 와서 다윗 왕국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켜줄 자로 여겨졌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메시아, 즉 그리스도라고 주장을 하던 예수님께 이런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것은 아마도 그리 어렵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은 정치적인 범죄자로서 빌라도 앞에 서게 됨으로써 십자가 형벌 앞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서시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 유대인에게는 신성 모독자로서 고초를 당하시고 또 로마의 공권력에 의해서는 정치적인 반역자로 신문을 당하시고 그렇게 결국 죽으심으로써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과 같은 취급을 받게 되십니다. 사실 본문을 보면 빌라도에게 이송된 예수님께서는 두 차례에 걸쳐서 신문을 당하셨는데 첫 신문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아무런 죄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유대인의 명절 때 죄수 중 하나를 특별 사면하는 전례를 따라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했죠. 하지만 빌라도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배후 조종을 받은 무리들의 격렬한 요구로 인해서 결국 예수님 대신에 강도 바라바를 놓아주게 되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에 대해서는 사형을 선고하고 맙니다. 즉 빌라도는 그 누구보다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지니고 있는 음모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었지만 구태여 예수님으로 인해 그들과 극단적인 갈등을 만들고 싶지 않았던 것이고 특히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선동된 그 군중들이 혹시나 일으킬지도 모르는 폭동을 우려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고 만 것이죠. 한편 여기 본문에서 나타나고 있는 유대 군중들의 그 완전히 돌변해버린 모습은 바로 며칠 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그를 아주 열렬하게 환호하며 맞이했던 그 모습과는 지극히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 따라 얼마든지 변절하기 쉬운 연약한 인간의 내면을 여실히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장면으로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 볼 만한 사실은 바로 빌라도의 태도입니다. 먼저 빌라도는 예수님을 처형시키도록 내어주면서도 유대의 관습을 흉내내면서 손을 씻는 행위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은 예수님의 처형과는 마치 무관한 것처럼 가장을 한 것이죠. 하지만 그가 아무리 자신의 무죄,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은 자신과 전혀 연관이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해도 당시 사형 집행권을 가지고 있던 그가 예수님의 무죄를 알고도 그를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내어 주었다는 것은 결국 공의를 집행해야 할 자로서 직권을 배임한 처사이며 또 엄청난 죄악을 범했다는 사실은 절대로 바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는 분명히 모든 불의한 자의 대표로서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 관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빌라도는 자신이 어떤 무죄를 그토록 주장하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게 한 책임자로 정확하게 지목되어서 지금 2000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사도신경을 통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입에 저주의 대상으로 오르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저주는 아마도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 날까지 절대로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빌라도의 그 어리석은 선택을 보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신앙의 선택을 요구받게 되는 어떤 기로에 서게 되는 순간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후회 없는 선택을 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도 바라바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어쩌면 비교의 대상조차 되지 않을 것만 같은 그 둘 중 한 사람만을 살려야 하는 선택 앞에서 너무나도 어리석은 선택으로 인해 영원한 저주를 피할 수 없게 된 빌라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오늘날 우리도 이와 비슷한 어떤 선택을 요구받게 되는 순간에 서게 될 때 흔들림 없이 언제나 변함없이 완전하시고 공의로우신 그분의 손을 선택하고 붙잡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그 사랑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언제나 나의 갈 길을 예비하시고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시는 그 의로우신 손길을 의지하며 계속해서 주님 편에 서 있기를 믿음으로 결단합니다. 주님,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연약한 나를 최고라 말씀해 주시는 복되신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